진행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드 럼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만나볼 차량은 바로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넘어 세계 럭셔리 세단의 기준을 새로 쓰고 있는 플래그십 제네시스 G90입니다. S클래스와 7 시리즈의 아성을 넘어서겠다는 당찬 포부를 가지고 태어난 이 녀석, 과연 어떤 매력을 숨기고 있을지 저와 함께 구석구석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카메라가 G90 전면부를 클로즈업한다. 진행자가 차체 디자인을 설명한다. 진행자, G90 외관은 한마디로 웅장한 우아함입니다. 제네시스 패밀리룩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crest 그릴과 두 줄 헤드램프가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죠. 특히 이 두 줄 헤드램프는 micro lens array 기술이 적용되어 마치 보석처럼 정교하고 아름답게 빛납니다. 정말 예술적이지 않나요? 측면을 보면 후드부터 트렁크까지 한 줄로 이어지는 parabolic 라인 이 G90 long wheelbase 비율을 더욱 강조하며 우아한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Long wheelbase 모델은 B 필러에 크롬 장식이 추가되어 더욱 웅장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 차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 바로 auto flush door handle입니다. 차에 다가가면 스르륵 튀어나와서 마치 차가 주인을 맞이하는 듯한 느낌을 주죠. 후면부 디자인 역시 두 줄 램프를 중심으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과도한 기교 없이도 시선을 사로잡는 이 절제된 아름다움, 정말 럭셔리 세단의 품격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장 색상도 굉장히 다양해요. 한라산 그린, 카프리 블루 같은 G90만의 특별한 컬러도 있고, 최근에는 휠과 엠블럼, trim까지 전부 검게 처리한 블랙 에디션이 출시되어 더욱 강력한 카리스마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실내로 이동, 진행자가 문을 열고 탑승하며 인테리어를 설명한다. 진행자, 자, 이제 G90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나는 공간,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문을 열면 자동으로 문이 닫히는 easy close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탑승자를 배려하는 첨단 기술과 장인 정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이 여백의 미를 강조한 디자인입니다. 화려함보다는 시각적인 편안함과 조화로움에 집중했죠. 곳곳에 사용된 최고급 나파 가죽, 퀼팅 패턴, 그리고 진짜 나무와 신문지 같은 친환경 소재를 사용한 trim은 G90의 품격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이 다이얼식 변속기와 통합 컨트롤러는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운전석은 당연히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ergo relaxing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 지문 인식 시스템으로 시동을 걸고 운전자 설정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매끄럽게 연결되어 첨단 느낌을 주면서도 물리 버튼을 적절히 사용해 조작의 편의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G90의 백미는 바로 뒷좌석이죠. Long wheelbase 모델의 경우 다리 받침대와 발 받침대가 포함된 first class VIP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마사지 기능은 물론이고 뒷좌석 탑승자가 직접 온도, ambient light, 그리고 전동식 창문 커튼까지 조작할 수 있는 8인치 터치스크린이 제공됩니다. 여기에 뱅앤올룹슨 프리미엄 3D 사운드 시스템이 더해져 움직이는 콘서트홀에 앉아있는 듯한 완벽한 청음 환경을 제공합니다. 정숙성도 놀라워요. Active Noise Control 기술 덕분에 외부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아 뒷좌석에서 편안한 대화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거대한 차체 크기에 비해 트렁크 용량이 12입방피트로 다소 작은 편이에요. 이 점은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차량이 주행하는 영상과 함께 진행자가 성능을 설명한다. 진행자, 이제 G90의 심장, 퍼포먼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G90은 기본적으로 3.5리터 twin-turbo V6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380마력의 강력한 힘을 자랑하며 부드럽고 여유로운 주행을 선사합니다. 여기에 long wheelbase 모델에는 48V electric 슈퍼차저가 추가되어 최고 409마력까지 힘을 끌어올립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5.4초 만에 도달할 정도로 강력한 가속력을 보여주죠. 하지만 G90은 스포츠카가 아닙니다. 이 차의 진가는 바로 압도적인 편안함에 있습니다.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의 상태를 미리 파악하고 제어해서 마치 구름 위를 떠다니는 듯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Chauffeur mode에서는 뒷좌석 승객을 위해 더욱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후륜 조향 시스템도 적용되어 있어서 덩치에 비해 좁은 길이나 코너를 돌 때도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운전의 즐거움보다는 그 어떤 차보다 편안하고 안락하게 이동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가 가격 정보와 함께 진행자를 비춘다. 진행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G90은 그야말로 가성비라는 단어와는 거리가 멀지만 동급의 독일 럭셔리 세단들과 비교하면 훨씬 더 많은 옵션이 기본으로 제공된다는 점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내 기준으로 G90의 시작 가격은 약 9,500만 원부터이며 long wheelbase 모델은 1억 5천만 원을 훌쩍 넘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옵션을 추가하면 가격은 더 올라가겠죠. 물론 이 가격은 개인에 따라 다르게 느껴질 수 있지만 G90이 제공하는 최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 그리고 차별화된 편의 사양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마무리와 함께 진행자가 카메라를 향해 인사한다. 진행자, 네. 지금까지 제네시스 G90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G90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탑승자에게 최고의 경험을 선사하는 움직이는 궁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G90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로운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